또 하나만 더 볼까요?
네.
요 이제 요 조폭 관련된 거 나오는데 참 <laughs> 세월을 느낍니다.
교수님은 더 크게 느끼실 것 같아요.
예. 특히나 또 제가 이 현직에 있으면서 이 조직폭력배 관련된 업무를 참 많이 했기 때문에 이 관심이 많은데, 그리고 또 조직폭력 관련돼 가지고 한국의 조직폭력 그 역사 뿌리부터 내가 해서 논문도 많이 썼어요.
그쵸. 예.
<laughs> 책도 많이 쓰고 그랬던 사람인데, 이제 옛날 갈취가 뭐 업장을 강제로 보호해 준다고 그러면서 돈 뜯어가고 월전금 가져가던 보호비 명목으로 갈취하던 조폭의 모습이 이제 거의 사라졌고요.
보호비 명목으로. 예. 예, 예. 그렇죠.
마피아도 초창기에는 다, 야쿠자도 다 갈취 목적 있어요.
다 그랬죠. 예.
보호해주고 그 갈취 목적의 어떤 그 이 조폭들의 그 금품 강취 행위가 사라지고요.
네. 네. 네.
이제 요즘 말로 이른바 얘기하는 MZ 조폭.
예.
얘들은 이제 SNS를 활용해 가지고 이제 20, 30대겠죠. SNS를 활용해 가지고 다른 사업을 해요, 이놈들이.
맞아요.
즉 말하면 <clears throat> 도박, 뭐 사이버 도박도 있고, 그다음에 마약 범죄, 이런 데 이제 개입을 많이 하죠.
도박. 불법 도박. 맞아요. 마약.
그러니까 조직적인 사행성 범죄라고 그래요. 조직적인 사행성 범죄, 요런 걸로 이제 이 조폭들의 활동 범위가 바뀌었어요.
바뀌었죠. 예.
그래서 이제 국수본에서 4일부터 이제 이번 달부터 6월까지니까 한 3개월 가까이 하나 봐요.
네네. 네, 3개월.
3개월 가까이 조직폭력배 특별 단속을 해요.
이 특별 단속은 한시적으로 이렇게 딱 하죠. 계속 계속.
예.
예.
아, 근데 요렇게 대대적으로 야, 요번에 조직폭력배 집중 단속 기간 하면 거기에 반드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뭐가 있냐면, 자, 1등 뭐 경감에서 경정까지 특진, 뭐 특진 몇 명, 그 다음에 뭐 청장 표창, 뭐 표창, 뭐 해가지고 딱 포상 그 내용이 나와요.
예. 아.
상금 뭐 100만 원 뭐 딱 나와요.
아, 예.
근데 형사들 그거 내려올 때 특진 노리는 사람들이 사실은 지가 그동안 아껴두고 아껴두고 있던 그 수첩 속에 언젠가 이제 요런 게 딱 하달되면 기획수사라고 그래요.
예. 예, 예.
하달되면 달라붙어 갖고 하려고 준비하고 있던 게 있죠. 다 누구나 갖고 있어요, 형사들은.
이게 이제 밑작업들은 다 해놓으시고 어느 정도, 파악해 놓으시고.
조폭 하여튼 뭐 떨어지기만 해. 특별단속 기간만 떨어져. 이 새끼 지금 내가 따야지 그때. 그러고 계속 봐줬던 거 있거든요.
<laughs> 예.
이제 아마 우수수 달라붙을 거예요.
아, 예.
우르르 달라붙어. 또 그때 또 각 관서별로 또 그 순위를 매겨요.
예.
미쳐버린다니까 그 순위가.
와, 근데 경쟁 압박이 좀, 예.
예, 실적 안 올라가면 돌아버려요. 지금은 이제 그 컴퓨터로 이렇게 해서 하는데 저 때는 어떤 식으로 그래프 어떤 놈이 그래프가 만들었지. 그래프는 그래프라는 사람 만들었어.
<laughs> 예, 예.
그 그래프라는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. 내가 생각할 때. 이 그래프가 사람 잡는 거거든요. 눈으로 보여지는 거.
그쵸.
형사계 문을 딱 열고 이런 단속 기간이 있을 때 형사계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문 열자마자 정면 앞에 그래프가 딱 있어요.
아.
우리 반은 한 건, 옆 반은 5건, 그래프가 이렇게 들쭉날쭉. 딱 문 열고 들어가는 순간 스트레스 받기 시작하는 거 보면서.
그쵸.
분발하라고 거기다 붙여놨는데 아, 미쳐버린다니까. 그래도 저는 열심히 해가지고 항상 위에 있었습니다.
그래서 <laughs>
<laughs> 이제 아마 한 3개월 동안 조직폭력배 그 특별 단속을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형사기동대 아마 다 들러붙을 거고 경찰서 341개 팀 1614명이 달라붙어요.
네. 음. 네. 와.
그러면 조폭들 이번 기회에 한 3개월 동안 설거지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싹 쓸어야지 새끼들 이거.
맞아요.
비굴해. 남자 새끼들이만 해. 대한민국의 남자로 딱 그 우렁차게 울으면서 태어났을 거 아니야.
태어났으면, 예.
사는 새끼라고. 그러면 당당하고 떳떳하고 멋있게 살아야지.
맞아요.
추접스럽게 그 떼거리로 몰려다니면서 지 혼자 안 되니까 여러 놈이 뭉쳐하고 한 사람 괴롭히고 돈 뜯어내는 거야. 비굴한, 세상이 비굴한 거지 그게.
그 교수님 더 문제 뭔지 아세요? 그렇게 하는 게 비굴하다고 생각을 못 하고 자기네들이 되게 막 이렇게 생각하는 맞아요.
그러니까 모자란 거지. 들 떨어지고 모자란 놈들이지 그게.
<laughs>
아, 왜 남자가 그럼 당당하게 하면 싸움을 한다고 그래도 그래. 1대1로 한번 붙어보는 거지. 뭐 맞으면 또 다음에 또 하면 되잖아.
그러게 말이에요.
또 맞으면 그것도 열심히 연습해서 또 한번 하자고 그러고.
아, 때, 막, 응.
아, 그래서 한 대라도 때려보고 이기면 되는 거지. 추접스럽게 한 사람 놔두고 개떼처럼 몰려들어가고 때려놓고 이겼다고 우샤샤 하면 모자란 거지 그게.
떼거지도, 응. 맞아요.
얘들 참 그 사고방식. 에이구. 그리고 왜 남자가 주먹 대 주먹으로 싸우지 뭐 물건 들고 말이야.
흉기 들고.
추접스럽게. 얘들 이제 아마 요번 한 요 기간 동안에 거의 와해될 수도 있어요.
음.
근데 이제 독버섯처럼 이 포자라는 게 퍼져 있어 또 나고 그러면 또 밟고 이게 완전히 없앨 수는 없어요.
계속 있긴 하죠. 음. 그렇죠.
조금 싹이 자라면 더 크기 전에 발로 밟아서 뭉개놔 버려야지. 예, 그거밖에 없어요.
<laughs> 그래도 교수님 이렇게 한 번씩 특별 단속하면 많이씩 정리되죠?
아, 꽤 설거지가 돼요. 근데 그냥 아주 작은 작은 바보 갖고 다시는 못 일어나게 해야 되는데. 그래서 이제 아마 마약, 사기 도박 같은 거, 민생 침해 범죄, 불법 대부업, 그다음에 이제 뭐 대포 물건 뭐 이런 거 하는 이런 기업형 지능형 범죄, 요런 거 이제 아마 사거리 설거지 할 것 같은데, 작년 그 내용 통계 보니까 2020년도에는 강폭력 범죄로 검거된 사람이 1261명에서 1022명으로 줄었어요.
네. 네네. 음. 네. 네.
그거는 전통적인 그 조폭 범죄 막 그 폭력 쓰고 찌르고 하는 거는 그건 오히려 줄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MZ 세대가 한다는 갈취 범죄 요거는 225명, 이거는 뭐 245명에서 757명으로 3배가 늘었어요.
음. 네, 예예예예. 막 네. 그렇죠. 아, 이 사행성 범죄하는 조폭 애들.
그러니까 바뀐 거예요. 그 원시적인 주먹질 해가지고 돈 뺏어가던 갈취 범죄가 사행성 범죄로 옮겨가고 이거는 3배 늘고 요건 줄은 거예요.
음. 그러니까 이제 판도가 바뀐 거지, 양상이 바뀐 거지, 범죄 이런 그 조폭 범죄가 줄어든 건 아니잖아요, 사실은.
양상이 바뀐 거죠. 범죄. 그렇죠. 걔들이 이쪽에서 활동하던 게 절로 가서 하는 것뿐인 거예요.
저도 강한 거지.
옮겨간 거죠. 그래서 이제 아마 이거 저 첩보 수집 지금 꽤 됐을 거예요. <laughs> 첩보 수집 해가지고 싹 설거지 할 겁니다. 이제 요번 기회에 이제 가는 거지. 뭐 걔들 말로는 이제 지들 이래요. 야 후리가리 기간이야. 후리가리라고 그래. 후리가리.
후리가리요?
예, 무슨 의미에 후리가리 한다.
이 한 번에 훌친다 뭐 이런 뜻인가?
후리가리 시간이다. 뭐 확 잡아들인다.
아니 난
후리가리라고. 지들 그 범죄자들 입에서 나온 얘기예요.
아
야, 후리가리 기간인데, 후리가리 기간인데, 야 이때 눈에 띄면 가니까 야 다 피하자.
조심해야 돼 뭐 이렇게. <laughs>
그래서 또 조폭들끼리 지역별로 저 자매결연 맺어놨어요.
아이고 참.
A 그 경기도 지역에 있는 A 이 조폭들이 저 강원도에 있는 또 B 조폭하고 평소 또 교류를 맺어놨다가 여기서 사고 치면 여기로 오면 얘들이 좀 보호해주고 여기 있는 놈들이 또 여기 사고 치면 절로 가고 그것도 하거든.
예, 예. 어디? 예. 아,
근데 이제 경찰에서 그거 다 알아요.
예. 그렇죠.
연계 노선 다 정해놓고 그 촘촘하게 관리하고 있어요. 택도 없어요, 근데.
동양파.
그거는 당당하게 살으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
줄여야죠.
난 사내 새끼로 태어났으면 멋있게, 예, 깔끔하게.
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이게 제가 이제 그 지금 MZ 세대라면 뭐 20대, 30대 이러잖아요. 저보다 더 어린 친구들이잖아요.
한참 어리지.
그런 청년들이 막 여기다 문신 이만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보면 너무 안타까워.
그게 뭐 자랑이라고
왜 저렇게 살까?
쪽팔리는지도 모르고 말이야. 그게 막 멋있게 이러면 사람들이 경외심을 느끼고 뭐 두려움을 느껴갖고 이렇게 막 그냥 지를 뭐 할까 생각하는 그 그런
예. 그러니까요. 어떻게 뭐 어리석은 생각이죠, 진짜.
착각이지.
진짜.
그 일본 야쿠자들 그 대명사가 문신이잖아요.
맞아요.
일본은요 다른 건 몰라도 그 온천 유명한 데 있잖아요.
예, 예.
목욕탕 문화 발달돼 있잖아.
네.
문신한 놈들 절대 못 들어가요. 그건 즉시 신고합니다.
그래야 되는 그게 맞을 것 같아요.
즉시. 아예 그냥 그 민주국가에 우리보다 더 어떻게 보면 거기서도 문신 단지 문신했다는 이유만으로 위화감 준다고 목욕 못하게 해요. 못 들어오게 한다고. 그 새끼들은 맨날 집에서 샤워만 해야 돼. 땀 한 번 못 뺄 거야 아마.
성공한 조폭이나 개인 그거 만들어 놓고 다 하겠지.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. 그 나머지 부시래기들이야 그런 시설 갈 수 있겠어?
아유. 그렇죠.
근데 우리나라는 아주 문신하고 아주 뽀다구 잡고, 나 현직에 있을 때 가보니까 아주 피곤해서 이렇게 딱 들어가서 그 찐방에 땀 좀 빼려고 딱 하니까 물덩어리들 한 서너 명이 탁 있는 거예요.
목욕탕에. 예.
우리 이제 형사들이 걔들 디룩디룩 찐 애들을 이제 물덩어리라고 그러거든요. 아니, 그 절대적으로 물이 많죠.
<laughs> 예. <laughs> 그렇죠. 다 물살이지 뭐.
걔들이 이 물덩어리들이 이게 여성보다 더 축 처져 가지고 들어가서 옆에 이렇게 이제 나 딱 보니까 개들이더라고.
<laughs>
근데 아무리 봐도 우리 동네 애들은 아니에요. 우리 동네 애들은 나 보면 벌떡 일어나거든요.
아. 다 아니까.
벌떡 일어나.
<laughs>
당연히 일어나서 영접해야 돼요.
<laughs>
형사 그 맛이에요. 근데 안 일어나고 이렇게 쳐다봐.
예.
근데 내가 그때 등치가 상당히 좋고 키도 크고 뚝 들어오니까 저 새끼도 그쪽 계통인가 지네 계통인가 동업자인가 하는 그런 눈빛으로 나를 보더라고.
더 크셨겠죠. <laughs>
근데 눈빛이 다르지.
그럼요.
지네들의 그 음침한 눈빛과 이 열정의 눈빛하고는 다르지.
그죠. 예.
형사의 눈빛은 빛인데 딱 눈 마주치니까 벌써 게임 끝났어.
그럼요. 어.
그래서 중간에 가서 딱 옆에 앉아갖고 계속 있었어.
아.
이제 물어봤어. 어우, 멋있네 문신.
<laughs> 알겠습니다.
멋있네. 이거 어디서 했어? 얼마 주고 했어? 씨, 뭐 쉬 하더라고. <laughs> 그러더니 뭐 벌써 저쪽에서 들리더라고.
<laughs> 눈치챘죠? 예.
야, 잡수야 잡수야 그런 소리 들리더라고.
<laughs>
그러니까 일어나더라고. 근데 내가 안 쳤지. 더 있으라고. 아이, 뭐 말 시키는데 벌써 나가.
<laughs> 가지 말라.
나는 땀 아직도 안 났는데. <laughs> 그 안 쳐놓고 예. 나와서 참 빨가벗은 상태에서 검문도 해봤네요.
아이고 참.
어떻게 빨가벗은 상태라도 얼른 가서 저 옷장 라카에서 형사 신분증 꺼내갖고 보여주고 벗은 놈들한테 서로 신분증 갖고 와 전부.
<laughs> 어디서 왔어? 왜 왔어 이 동네에? 응.
검문 해봤네. 그런. 근데 그게 꽤 있어요, 형사들이 일상에서.
음.
네. 다시 얘기하는데 어렸을 때 뭐 이 잘못된 생각으로 으쓱해서 껐덕거리다가 얼핏 그냥 그런 그 친구들 유혹에 빠져갖고 그게 멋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조폭 세계에 발을 디뎠다면 지금 우리 방송 보고 빨리 발 빼요.
맞아요. 하나도 안 멋있어요.
파멸밖에 없어요. 하나도 멋있지도 않을 뿐더러.
음.
그 여성 대표가 얘기하잖아.
음.
하나도 안 멋있대 여성분들이.
음.
예, 그러고 그 한번 그 수렁 같은 데 들어가서 왜 인생을 끝나는 날까지 한 번밖에 없는 인생.
맞아요. 돌이킬 수도 없는 시간.
왜 그 구렁통에서 또 똥통 속에서 냄새나게 살다 죽어.
맞아요.
아, 뭐, 저 햇빛 위에서 아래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그리고 멋있게 그렇게 깔끔하게 살다가 한 세상 가야지.
당당하게 떳떳하게. 그쵸.
이 세상 어차피 우리 소풍 온 거.
맞아요. <laughs>
소풍 끝나면 바로 가요 우리 다.
맞아요.
좀 멋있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젊은 사람들 지금이라도 지금 내 말 듣고 조폭 활동하는 친구들 빨리빨리 그 좀 개과천선하고 빨리 맘만 바꾸면 돼.
음. 마음만 바꾸면 돼요.
빨리 맘만 바꾸면 되니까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.
그럼요.